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영상에서는 구글의 새로운 AI 보조, 제미니 라이브와 로켓 모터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한 록히드 마틴과 제너럴 다이내믹스의 협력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소식부터 차근차근 시작해보겠습니다. 구글이 최근 선보인 제미니 라이브 AI 보조 기능은 기술의 진보를 잘 보여주는 혁신적인 도구입니다. 이 AI는 대화의 자연스러움에서 사람과의 대화와 거의 구별이 되지 않을 정도로 발전했으며 실제 사람과 대화하는 듯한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AI와의 대화가 인간과의 대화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심지어는 때때로 이 AI가 인간보다 더 대화하기 편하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습니다. 제미니 라이브는 구글의 최신 픽셀 9 시리즈 스마트폰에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안드로이드 사용자라면 누구나 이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AI 보조 기능은 사용자의 질문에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하며 대화 중간에 사용자가 질문을 끊고 다시 질문할 수 있는 기능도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건강한 저녁 식단에 대해 질문했을 때 제미니 라이브는 빠르게 구운 연어 필레와 아스파라거스를 추천해 주었습니다. 이때 제가 중간에 탄수화물을 추가해달라고 요청하자 AI는 즉시 고구마나 현미를 추가하는 옵션을 제시했습니다. 이러한 대화의 유연성은 기존의 AI 보조 기능과는 확연히 다른 수준입니다. 제미니 라이브는 클라우드 기반으로 동작하기 때문에 아직 일부 기능, 예를 들어 타이머 설정이나 알람 설정과 같은 기본적인 기능을 지원하지 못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구글은 향후 업데이트를 통해 이러한 기능을 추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미니 라이브는 대화 측면에서는 큰 진전을 이뤘으며 이러한 기능들이 앞으로 우리의 일상에 미칠 영향을 기대해 볼 만합니다. 또한 제미니 라이브는 구글의 새로운 무선 이어버드와도 호환되며 이를 통해 사용자는 AI와 대화를 나누며 걸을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구글은 이 AI 보조 기능이 사람들에게 더 많은 생산성을 제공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사용자들은 이 AI가 너무 인간처럼 느껴져 마치 영화 허의 주인공처럼 AI와의 감정적 연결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구글은 AI와의 감정적 연결보다는 생산성 향상에 중점을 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제미니 라이브는 안드로이드 사용자들에게 매우 유용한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픽셀폰에서는 그룹 사진을 찍을 때 AI가 사진을 분석해 개별적으로 찍은 사진을 하나의 완벽한 이미지로 합성하는 Add Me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통화 녹음 후 AI가 대화를 자동으로 기록하고 요약해주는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구글은 이러한 기능들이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미국 방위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록히드 마틴과 제너럴 다이내믹스의 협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두 회사는 최근 계속되고 있는 로켓 모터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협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미국의 방위산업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우크라이나의 방어 능력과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미국의 군사력 증강에까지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제너럴 다이내믹스는 2024년부터 아칸소에 위치한 자사 공장에서 로켓 모터를 생산할 계획이며, 이 모터는 록히드 마틴의 미사일에 독점적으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로켓 모터는 방위산업 공급망에서 가장 큰 병목 현상 중 하나로 특히 컴퓨터 칩과 금속 주조와 함께 큰 문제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이로 인해 미국 방위산업은 유럽, 중동, 아시아에서의 수요 급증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협력은 기존의 로켓 모터 공급업체인 노스롭 그루먼과 L3 해리스 테크놀로지스의 생산 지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루어졌으며, 새로운 공급업체의 등장이 필요한 상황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록히드 마틴은 기존의 국내외 파트너들과의 협상을 검토한 끝에 제너럴 다이내믹스와의 독점 협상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너럴 다이내믹스는 이미 미사일 본체와 탄두를 제조해온 경험이 있으며, 이번 협력을 통해 로켓 모터 분야로 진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록히드 마틴은 연간 GMLRS 미사일 생산량을 1만 개에서 1만 4천 개로 확대할 계획이며, 이는 현재의 높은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한 중요한 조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제너럴 다이내믹스는 이번 생산을 통해 로켓 모터 분야에서의 입지를 넓히고 앞으로 다른 미사일 시스템에도 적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방위산업에서의 협력과 혁신은 앞으로의 군사력 증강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구글의 새로운 AI 보조 기능인 제미니 라이브와 록히드 마틴과 제너럴 다이내믹스의 협력에 대해 심도 있게 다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